자, 드디어 푸켓에 도착을 했습니다. <laughs> 우선 이제 내려가는 길이니까 파통 이런 데는 또 너무 붐빌 것 같고 이래서 약간 북쪽에 있는 그 카말라 비치라고 와봤어요. 근데
지금 안 오면 여기 왠지 안 오게 될 것 같아.
그치. 왠지 이제 좀 밑쪽으로 내려가면 뭐 파통, 라와이, 뭐 카론, 카타 이런 데 또 가게 될 것 같아서 어쨌든 저희가 앞으로 1일 1투어 비치 투어는 할 거는 같은데 오늘은 이렇게 약간 푸켓 들어와서 그나마 좀 북쪽에 있는 카말라 비치를 지금 왔는데, 와, 여기는 <laughs> 진짜 확실히 푸켓이라 그런지 휴양지 느낌이 진짜 엄청나네요.
아, 그러네. 그런 거 있네. 와, 좋다.
와, 좋다. <laughs> 후. 와, 물 온도 너무 좋은 거 아니야? <laughs>
푸켓에 들어와서 카말라비치, 첫 비치는 카말라비치로 왔습니다. 남편이랑 애들은 오자마자 들어가가지고 수영하고 있고, 저는 여기서 그냥 이렇게 구경하고 있어요. 바다도 이쁘고 여기 러시아 쪽 사람들이 진짜 압도적으로 많고, 와, 저희는 여기서 놀다가 여기 저기 가면은 뭐 맥주도 팔고 또 먹는 것도 팔아가지고 이따가 저기서 사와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요. 놀다가 이제 밑으로 더 내려가서 호텔 체크인 하면 될 것 같아요.
저희는 이렇게 자리를 잡았고요. 여기 이렇게 보시면 요 뒤쪽에 이제 야자수 밑으로 그늘 지는 데가 좀 있는데, 여기 그냥 <clears throat> 돗자리 가져와서 피니까 뭐라고 하는 사람 없이 <laughs> 은근히 자리가 꽤 많이 있네요. 저쪽에 이제 썬베드 있는 데도 많이 있는데 거기도 썬베드 2개 하루 종일 하는데 <laughs> Hi. <laughs> Sunbed 2개 빌려주는데 하루에 200바트니까 한 8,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생각보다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는 않네요. 예, 이제 꽤 놀다가 배가 고파서 밥을 좀 주문을 하러 왔어요. 여기 앉아서 먹을 수도 있는데 To go 해가서 저기서 먹으려고. <laughs> Okay, you have the like chicken nugget?
Chicken.
Nugget? Oh, nugget.
Chicken nugget, Okay.
Yeah, this one. Yeah. One, this one.
One?
Yes.
Okay.
And I want chicken satay. 예, 이제 드디어 바닷가에서 다 놀았고요. 저희가 아까 12시 반에 왔는데 <laughs> 지금 5시 반이 됐어요, 어느덧. <laughs> 그래서 아무튼 5시간 동안 정말 재미있게 놀았고, 파도도 약한데 좀 적당히 있고, 물도 좀 굉장히 천천히 깊어져 가지고 아이들이랑 놀기에는 여기 정말 괜찮았습니다. 예, 지금 이제 숙소에서 푹 쉬고 나왔고요. 여기 근처에 있는 카타비치에 좀 구경을 하러 가기 전에 저희 동네도 한번 어떤지 보고 싶어서 지금 둘러보는 와중에 작은 커피숍이 있어가지고 아메리카노를 하나 주문을 했고, 지금 아침 9시밖에 안 됐거든요. 와, 근데 확실히 <laughs> 햇살이 엄청 강렬합니다. 그래서 여기 동네 한 바퀴 둘러보고 커피 마시면서 이제 한 10분만 운전해서 가면 까타비치가 나오더라고요. 거기도 워낙 가면은 뭐 식당이랑 뭐 커피숍이랑 이제 뭐 바닷가랑 많이 있다고 하니까 가서 살짝 구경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여기 까타비치 도착해서 보니까 여기 작은 공영 주차장이 있네요. 그래서 주차를 잘 하고 여기 지금 비치에 막 들어가는데 아침부터도 이렇게 과일도 팔고 먹을거리도 파는 이렇게 상점들이 벌써 오픈을 했고, 이제 9시 반 정도 됐는데 <laughs> 사람들이 벌써 꽤 많은 것 같아요. 여기도 뭔가 바다 색깔도 이쁘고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비치가. 아침인데도 와, <laughs> 사람들이 벌써 엄청 많이 나와 있네요.
예, 지금 바다 구경 살짝 하고, 이제 뒤에 요 비치 뒤쪽에도 뭐 이런 상점들이나 이런 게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데는 좀 느낌이 어떤지 보고 싶어서 지금 그쪽으로 걸어가고 있는데, 아, 여기 <laughs> 분위기가 너무 좋네요. 이렇게 백사장 위에 선베드들이 쫙 있고 바다 색깔도 참 이쁘고, 또 뒤에는 이렇게 걸을 수 있는 산책로랑 이런 뭐 리조트나 호텔들이 있는데, 이게 뭔가 되게 잘 어우러져 있는 것 같아요. 특히 카타비치가 제가 검색을 좀 해보니까 파통 이쪽보다는 그래도 가족들이랑 아이들이랑 와서 놀기 좋다고 하더라고요. 여기 이렇게 길거리 돌아다니다가 메뉴도 괜찮은 것 같고 분위기 좋은 식당이 있어서 일로 지금 앉으려고 합니다. <laughs> 이렇게 파난커리랑 공심채 볶음, <laughs> 파시오, 또 파인애플 볶음밥 이렇게 주문을 했고요.
너 뭐 먹어 그럼?
네. 그럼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. 아, 저희는 아까 <laughs> 아침 겸 점심 잘 먹고 숙소에서 잠깐 있다가 환복을 하고 수영복으로 오늘도 어김없이 바닷가에 나왔습니다. 아, 오늘 원래 파통을 가려고 했는데 거기는 너무 좀 복잡한 것 같아서 요 밑쪽으로 오니까 라와이 이 지역이 제가 예전부터 한번 와보고 싶었거든요. 좀 한적하고 좀 분위기가 좀 이쁘다 그래서 지금 왔고요. 여기 오면은 이제 아까 라와이 비치를 지나왔는데 거기는 뭐 식당이나 바 이런 것들이 이쁘게 돼 있더라고요. 근데 이제 해수욕을 하기에는 좋지가 않고 <clears throat> 여기 그 옆에 있는 나이한 비치라고 있는데 여기가 좀 한적하니 해변이 이쁘다 그래서 왔는데 제대로 찾아온 것 같아요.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절로 해서 비치 들어가 보자. <laughs>
이 우리가 지금 가고 있는 비치예요.
바람이 잘 불어서 좋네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여기도 선베드가 잘 돼 있는데 뭐 어제 갔던 카말라비치라든지 아침에 보고 왔던 카타 이쪽보다는 선베드들도 확실히 좀 더 간격이 있고 분위기 자체가 훨씬 여유로워요. 좀 아이들이랑 놀러 오시거나 이런 좀 한적한 분위기 좋아하시면은 파통 이런 데보다는 이쪽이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아까 운전해서 오다 보니까 오는데 길도 동네 자체가 아담하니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오늘 한번 저희도 처음으로 와봤는데 <laughs> 아직까지는 굉장히 잘 찾아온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 자리 setup을 마쳤고요. <laughs> 이렇게 큰 umbrella 해주시는데 200바트니까 한 8,000원 정도 내고 오늘 하루 종일 잘 쓸 것 같습니다. 저 뒤에 있던 sunbed도 의자랑 umbrella 포함해서 200바트였거든요. 가격은 같은데 그래도 아이들이 여기서 모래놀이 하기 얘는 훨씬 좋은 것 같아서 따로 umbrella를 이렇게 설치했고 <laughs> 뭐 아이들은 벌써 시작했습니다. 저보고 들어오라고 난리니까 저도 이제 가서 수영을 해볼게요.
어딨어? 어딨죠?
괜찮은가 보다. 아까 아침에 먹었던 코코넛보다 오래 먹네. 오빠도 좀 줘야지, 유이야. 아니야, 오빠도 줘. 같이 먹어야지.
너무 맛있어.
먹고 맛있으면 또 사줄게.
맛이 안 나.
맛이 안 나? 없는 거 아니야 벌써? 유이가 다 먹은 거 아니야?
아니야. 아까.
주희야, 너도 너무 오래 마신다. 여기가 물이 되게 따뜻하고 어제 갔던 그 카말라비치보다는 물도 더 깨끗해요. 거기도 물이 맑기는 했는데 백사장 근처에 있는 얕은 물에서는 좀 이렇게 진흙이 많이 떴었거든요, 모래가. 여기는 그것도 좀 덜하고 아이들 와서 놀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가 되게 애기들 놀기가 좋은 게 물이 되게 천천히 깊어져요. <laughs> 왜 동해 이런 데 가면 갑자기 확 들어가잖아요. 여기는 전혀 그렇지는 않아 가지고 그래도 백사장에서 이 정도까지 나왔는데 뭐 아직 저희들 허리층 조금 위로 올라오는 정도니까 아이들 놀기에는 딱 좋은 것 같습니다.
여기 이렇게 뭐 철봉은 아니네. 여기 보면 이렇게 무슨 대나무로 해가지고 맨몸 운동을 할 수 있는 이런 거를 좀 만들어 놨네요. <laughs> 저도 한번 가기 전에 당겨 볼까요?
내가 조금 더 가까이 여기 움직였어.
아, 그래도 간신히 10개는 했네요. 올라가봐. 그렇지. 아이고, 잘 올라갔네. <laughs> 아, 자꾸 앞으로 가봐. <laughs> 아이, 잘했네. 아,
아빠, 나 봐봐. 여기가 아니지.
어쭈 어쭈.